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노챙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오만의 탑 칠 층 요정 다섯 시간 사냥 시 드랍템과 오만의 탑 칠 층 간략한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스펙으로는 원뎀 백사십육, 원명 이백이십, 리덕션 사십일입니다. 그럼 이제 칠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만의 탑 칠 층을 간단하게 알아보자면 보스 잔혹한 아이리스, 일반 몹 잔혹한 타란툴라, 아시타지오, 샤벨타이거, 혼 켈베로스, 나이칸 스로프가 등장합니다. 보스 몹을 제외한 드랍템으로는 영웅템, 영비, 희귀템, 이계의 전투갑옷, 봉이방, 파워글러브, 달장, 체력각반, 일반템으로는 주문서, 시충석, 봉축, 할파스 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팔 층보다 사람 수가 적어 몹을 많이 잡을 수 있는데 먹는 템은 어떤지 궁금하네요. 바로 다섯 시간 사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만의 탑 칠 층 다섯 시간 사냥이 끝이 났는데요. 무엇을 먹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봉축 한 장, 인장 마흔두 개, 충전석 한 개, 칠 층 이동주문서 여덟 개, 팔 층 이동주문서 다섯 개, 할파스의 집념 스물한 개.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